언니 굴 봤어?
못 봤다.
안 봤어?
난 안 봤어.
굴 봐야요.
그래요. 그게 난 못 봐.
여기가 굴 때문에 되었어.
그래요. 알았어. 나는 봤어. 이거.
굴 때문에 여기가 치즈 공장이 지금 이루어졌어.
그래요. 그래요. 그 말은 맞아. 이거 원조잖아, 원조.
아, 먼저라 굴 때문에 여기가 이루어졌어.
그래요.
나는 그 양반이 여기를 들어온 뒤 나는 무서갖고 미란이 집에 들어가서 요러고 요러고 숨었었어. 그랬더니 입이 막 이만 갖고 막 눈이 요러고는 있어. 그래서 밀어보고 저거 누구냐 그랬더니 그 멋이 영감? 멋이 대장이야, 대장.
대장. 그래요. 이거 치즈골목 대장.
응. 멋이디야. 그
지수님, 지신부님.
지시무님이라 그냥 멋이다고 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 아이고, 그러고는 이제 나갔어. 그랬더니 그 양반이 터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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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갖고 그 굴로 들어가. 그래서 아이고, 그놈 굴이 무엇이가 그런 거 먹어 나가 저놈의 굴에를 꼭 한번 들어가 봐야지.
나는 그 굴 있는지도 몰랐어. 요새서 알았지.
나도 몰랐어.
근데.
그래갖고 그 양반이 이제 코는 요만해 갖고는 아이고, 내가 그때 그 양반한테 놀란 일을 생각하면 코는 요만해 갖고는 쑥 들어가네.
그래요.
그래서 애기를
그래 따라가 봤어? 그래갖고?
우리 애기 저기를 얻고는 한번 따라가 봤어. 따라가 봤더니 와, 이제 나와.
<laughs>
헤이라 복강이 막 애기를 얻고 막
도망가 버릴까만 또.
올라탱게 우리 영감이 소리쳐갖고는 비쩍비쩍 와. 어디서 거기서 와 깜깜한데 그래. 아니요, 여기 어떤 양반이 코가 요만해 갖고 여기를 와. 내가 그렇게 되네. 우리 영감이 얼른 가. 여자가 그런데 깜깜한데 댕긴 거 아니야? 그래서 아니야, 아무 신랑 안 해. 나 자기나 댕기지 말아라.
그러자.
그러고는 이제 술 먹은 사람 붙들고 이제 왔어. 그때는.
그러지. 술 먹은
언제 밤인게 이제 왔지.
그러지.
굴은 자체는 굴이 좋더라. 나는 가서 본 게 굴이 진짜 진짜 좋고 옛날에 냉장고 없을 때 거기다가 치즈를 다 갖다 넣어놓고
잘하네. 나는 모른디, 진짜.
거기서 그렇게 내다가 냉동 거기다가 냉동실을 지금으로 해서는 냉동실.
나는 몰라갖고. 그래요. 그게. 그래요. 그게 잘 알아.
그래갖고 그 코 이만한 양반이 거기 한번 들어간 거 따라가 들어가갖고 나는 빨치산인지 알고 놀래갖고 아이고 우리 영감한테 맞아 죽을 뻔 알았어.
지금 모른다고 잘 알아.
그거를 뭐들어 따라 들어가냐고 막 혼나기도 했어. 게 한번 따라가 보고 싶어. 그거 진짜 진짜 좋아. 아무리 봐도 그거 끝을 못 보고 나는 나왔은 게 그거를
상성마을로 놀러 오세요. 그리고 우리 만세 부르자.
해맞게 놀러 오고 그 굴 한 번씩 구경 입은 사람은 진짜 진짜 좋을 거요.
<laughs> 그래요. 그래요. 옛날로 해놔서.
굴 안 본 사람은 이 성갈에서도 없을 거요. 나만 봤어, 나만.
그래요. 나는 진짜로 안 봤어.
몰라.
진짜로.
몰라. 안 본,
저 사람이 굴 청소한다서 근데 저번 땐가 한번 들어가 봤지? 못 봤어.
몰라.
진짜로.
안 본 사람은 안 봤어.
응.
나만 봤을 거야. 그게 봐야요. 치즈마을 저리만 가지 말고 성갈이 여기도 놀러 좋게 많이 좋게 오세요.
그래도 치즈마을 임실 축제가 많으니까 많이 놀러 오셔갖고 상성마을 토굴도 있고 창성마을이 저 본전인 게 오셔서 많이 구경하시고 많이 놀러 오세요.
네가 해. 그림도 보고 그림도 보고.
<laughs>
지정환 신부님 처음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?
아, 외국 양반을 처음에 보니까 코도 크고 그래서 좀 무슨 마음이 들어갔는데 볼수록 그 양반 잘생기고 키도 크고 진짜 좋은 신부님이 있어요. 근데 참 상성마을에 와가지고 고생 많이 하고 우리 임실을 많이 키워놨어요, 진짜로. 근데 지금 치즈마크 얼마나 크게 만들어놨어요. 지신부님 진짜 고맙고 애썼어요. 그러니까 치즈마크 많이 놀러 오시고 많이 치즈 같은 거 진짜 사랑이 좋으니까 많이 사다 잡수고 그러시라고 많이 놀러 오세요, 진짜로. <laughs>
임실 치즈축제 우리 상성마을에서 많이 준비하고 많이 응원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
많이 놀러 오세요.
많이 놀러 오세요.
많이 많이 찾아오세요.